나오면 박수도 좀 치고 좀 그러면 안 될까요? 정말 꼭 없다 치고 다시, 그리고 이 노래 아시는 분은 같이 한번 불러주고 같이 놉시다 진짜. 아, 나 진짜 쪽팔려 죽겠네. 준비됐지요? 예, 다시 한번 나갑시다. 음악 주세요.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겨울 하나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. 전두환 전속에 맺어진 전야 상봉우리에 해 뜨고 해가 진 적에 아이 힘들어. 부모 형제 우리 믿고 단창을 이룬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박수! 나라 지키는 열심히 살았다. 여기 계신 분들한테 오늘 밤 열두 시 삼십 분까지 경매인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 차렷! 경계! 먹고 살기 힘드네 진짜. 아니 있잖아요. 나는 이걸 이제 안 하고 싶어요. 근데 뒤에 있는 오빠들이 자꾸 나한테 시켰어요. 이렇게 해야지 여자 팔린다고요. 근데 이거 해보니까 남자 속마음은 알겠네. 내가 애새끼 열 번 낳고 말지. 아이고 힘들어서 어떡해. 우리 아버지 혹시 군대 갔다 오셨어요? 네? 군대 가서 이런 거 해보셨어요? 힘들게 해보니까 진짜 애 하나 아이고 힘들어. 노래 한 곡 올려드릴게. 이제 늦은 시간이라 공도 볼 것도 없어. 이제 앞에서 물건 다 팔아버렸잖아. 나는요 뭐 때문에 나냐면 우리 아까 그 저 난정이 오빠 있잖아요. 불시하려고 옷 갈아입을 동안에 노래 한 곡 하려고요. 물건 안 파니까 부담 없이 보세요. 부담 없이. 아이고 저거 물건 팔까 싶어서 우리끼리 떠가지고 참말로 노래 한 곡 나갑시다. 노래 정말 좋았네.
엄마 그 노래 아시는가 봐요? 생긴 거는 모르게 생겼는데. 아니요, 뭐가 제일 끼어주라. 야, 내가 전개가 잘 나왔네. 정말 좋아하네. 딱 한 번 부르면 이 돈이 나올 것 같더라고. 언니 열심히 안 할게요. 박수 많이 쳐주세요. 근데 여기 집구석들은 돈이 없나 왜 이래. 생각보다 대상들도 먹으셨어요? 괜찮아요. 아저씨는 마음은 어떻겠어요? 뭐 오빠야 그 뭡니까? <laughs> 누구 제가 그렇게 매력이 없어요? 발라 아시더라 만전에 아무데나 꽂아주시면 고마워요. 야, 나도 누구서 공연하고 싶다. 진짜 좋네. 오빠 어디 갔어? 어, 야, 보십시오. 이거 오만 원짜리 맞지요? 내 가수를 있잖아. 십오 년 만에 처음 받아보네 이거. 나는 개인적으로 심사했다는 거지. 근데 이게 엄마가 진짜 좋더라. 팔자 화이팅 화이팅 하지 말고 박수랑 많이 주이소. 정말 좋아하네. 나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성은 조씨요. 이름은 팔자요. 합치면 조 팔자 인사 나갑니다. 여성스럽게 박수 한번 치고 한번 치고 말라 한번 치고 갑니다. 아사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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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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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이 정말 좋아해. 세월 그 세월이 나를 즐거워버리고 아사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점을 새기면서 요것도 주고 요것도 주고 그만 사랑. 엄마 그렇게 좋아요?
그렇게 좋아? 정말 좋아네. 아사! 아자! 예쁘게 굉장히 잘하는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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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그 사람이 정말 좋아해. 이별 그 이별이 오를 즐거운 전부다 부르고 그 가슴에 짝사랑 새기면서 아무개를 나갔습니다. 요것도 주고 요것도 주고 그 맘이 좋아해. 사랑 그 사람이 정말 좋아하네. 한번 정말 좋아하네. 사랑 현대.